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이에요. 혹시 물생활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잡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얼마 전에 알게 되었는데 바로 짠! 이 아쿠아라이프라는 잡지예요. 오늘은 이 잡지를 한번 뜯어보고 어떤 내용이 있나? 그리고 구독은 할만한지 한번 같이 봐보실까요? 잡지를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고 찍도록 할게요. 일단 표지를 먼저 보면 아쿠아라이프 1월호예요. 요번에 처음 사봤는데 특별 부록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포스터 캘린더가 이제 여기 이렇게 뒤에 있고, 그리고 들어서 옮길 수 있는 작은 레이아웃 수조 모음, 세팅과 관리법도 자세하게 들어있다고 하고요. 사진도 너무 예쁘다. <laughs> 손안의 작은 우주, 그리고 제작 노트로
메다카를 위한 수초 레이아웃, aquarium cleaning, 그리고 베타를 찾아 캄보디아로.
이런 내용이 수록되어 있나 봐요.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이렇게 책과 부록을 먼저 봐야겠어요. <laughs> 와, 작은 건 줄 알았는데 완전 브로마이드네요. 이렇게, 우와, 너무 커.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크죠? <laughs> 달력과 물고기 사진들이 있어요. 그럼 부록은 다시 접고 잡지를 봐볼까요? 그리고 가격은 여기 써 있어요. 11,500원. 벌써 81호나 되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광고다. <laughs> 광고인데 많이 참고가 될 만한 광고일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쓰는 것도 있네요. 뭔가 여기서 보니까 반가워요. <laughs> 여기 목차가 나오네요. 1월호의 내용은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뭐가 있을지 엄청 궁금해요. 너무 예쁘다. 이런 수조를 세팅하기 위해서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써 있고요. 수초 이름도 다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전구.
오! 이런 정보 필요했어요. <laughs> 무척 튼튼해서 키우는 것이 간단한 종류. <laughs> 와, 이런 정보들도 다 참고가 될 것 같고요. 와, 작은 수조의 세팅과 관리 방법이 이렇게 차례대로 사진으로 나와 있고요. 되게 정보가 많은 잡지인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꼼꼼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책을 다 소개하진 않고 몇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수족관 탐방에 대한 정보도 있고요. 너무 예쁘다. 그쵸? 킬리피쉬래요. 고비도 있다. 저 고비 정말 좋아하는데 너무 키우고 싶어요, 고비. 구피에 대한 내용도 있네요. 와, 베타예요. 베타를 채집하는 곳과 그곳 상황에 대해서 취재한 내용이 있네요. 와, 신기해요. 이런 내용은 이런 잡지 아니면 잘 찾아보기 힘들 것 같아요. 수조를 청소하는 것에 대한 팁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니, 한 권에 이렇게 많은 내용을 실어버리면 다음 권에는 또 무슨 내용을 실을까요? <laughs> 아, 귀여워. 코리도라스. 너무 귀엽네요. 짠! 이렇게 이 잡지를 전체적으로 훑어보았고요. 저는 몇몇 가지를 자세히 읽어보았는데요. 알지 못했던 정보라든지 노하우가 들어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특히 각기 다른 정보들이 매월 다른 주제로 편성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특정 분야에 관심이 있는 것만 골라서 읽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지인분 중에 한 분은 엄청 오래 전부터 구독을 하고 계셨는데 요 잡지의 앞부분을 보면은 여기에 사진이 있어요. 그래서 모아서 보면은 물고기들 사진이 완성된다고 해요. 엄청 많은 잡지들을 갖고 계신데 이것들은 패션처럼 유행이 지나가는 게 아니라 정말 경험에 대한 노하우와 정보들이 수록되어 있어서 시간 날 때마다 찾아봐도 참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두께가 좀 더 두꺼웠으면 좋겠고요. 손쉽게 구매할 수 있게 수족관이나 일반 서점에도 배치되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물생활 잡지에 대한 아쿠아라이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